안녕하세요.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 산청 산불 처음 시작된 시천면 신천리 산 39번지 지도를 검색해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산불이 세 번째 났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산 39번지 이 관리 토지주인지 관리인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이 사람의 부실로 산불이 세 번째 났다고 그럽니다. 제가 듣기로는 한 2, 3년 전에요. 여기서 산불이 시작이 돼 가지고 헬기가 날라와서 끄고 그랬다는 말은 들어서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의용소방대원을 하고 있는 친구일 겁니다. 그 친구의 말에 의하면은, 그 후배의 말에 의하면은 여기서 산불이 난 게 세 번째라고 그럽니다. 세 번째. 여기에서 울을 막아서 펜스를 설치해서 염소를 사육하고 있다 그러거든요. 처음에 산불이 날 때는 라면을 끓여 먹다가 산불이 불이 났다 그런 말이 돌았고, 두 번째는 담뱃불에 의한 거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예초기질 하다가 산불이 났다. 그렇게 말이 바뀌었습니다. 물론 자신의 과실을 축소하기 위해서 이 핑계 저 핑계 대는 것일 겁니다. 그런데 예초기질 하다가 예초기 칼날에 돌이 튀겨서 불이 났다. 불꽃 때문에 불이 났다. 그걸 세상 누가 믿겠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제일 처음 라면을 끓여 먹다가 불이 났다. 그 말이 정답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불이 나는 거 한 번은 실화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 세 번 불이 난다는 거는 이건 그냥 실화가 아니거든요. 2, 3년 전에 불이 났을 때 헬기가 와서 진화를 했다고 알고 있잖아요, 제가. 그때 구상권을 청구해서 이 토지를 공매로 넘기거나 압류를 해서 공매를 넘기거나 강제 매각을 했더라면은 이 세 번째, 이번 산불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온갖 말들이 많이 떠돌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을 확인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 영상에 올리지는 않겠습니다. 별의별 소문이 다 있거든요. 이 말들의 진실도 좀 밝혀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정말 이 산불을 낸 사람 알거지를 만들어야 됩니다. 구상권 청구해서 완전 알거지를 만들어야 돼요. 하도 우라통이 터져서 신천리 산 39번지 찾아왔습니다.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이 배나무를 심어놨는데, 돌배나무를 심어놨는데, 돌배나무 주위 풀을 베다가 그런 불이 났다고 하니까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탔어요. 여기 탔어. 지금도 잔불 정리한다고 헬기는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단 한 사람의 실수 때문에 이 엄청난 피해. 여기 부근도 많이 탔네요. 제가 나고 나서 여기는 처음 와보니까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들리는 말에 의하면요, 산에 돌배나무를 심어 놔 놓고 그 돌배나무 풀을 베다가 뭐 이런 일이 산불이 났다고 그런 말이 들립니다. 여기가 정확하게 맞는 것 같아요. 저기 위에 그 노란색으로 줄을 쳐놨는데 저기가 최초 발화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여기 펜스가 저리 쳐져 가지고 여 펜스가 쳐져가 있거든요. 펜스가 저리 쳐져가 있고 저 펜스 아니니까 저기가 정확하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기가 발화지라서 이 포토라인 폴리스 라인을 쳐놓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이스팔. 제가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한 게 아니니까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산주가 산불을 세번이나 냈다고 그러면요, 이거는 가중처벌해야 됩니다. 가중처벌. 하도 우라통이 터져서 지도 검색을 해가지고 여기 산불 최초 발화지 현장이라고 생각되는 장소를 찾아왔습니다. 얼마나 우라통이 터지면 여기를 찾아왔겠습니까? 개놈의 새끼. 이런 새끼는 청산을 시켜야 됩니다. 청산을. 개놈의 새끼. 옆에 있으면요, 깽자루를 가지고 쪼사버리고 싶어요. 쪼사버리고 싶어요. 쪼사버리고. 개놈의 새끼. 너무 우라통이 터집니다. 너무 우라통이 터져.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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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산불이 완전히 진화가 안 됐습니다. 와, 정말 환장하겠네요. 환장하겠어. 저 신천리 산 39번지요. 이제.